최종전 대결 레트로에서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변현제 오늘 일 차전 승리 이후에 김성대 선수에게 패배했습니다. 이에 맞선 테란 최호선 선수예요.
자리 별로 안 좋아.
최호선 선수 변현제 선수에게 지금 복수
자리 테란이 좋아요. 형님 혹시 최호선에 베팅하신 근거가 있냐고?
했던 얘기를 좀 어, 들어보면은 최호선 선수도 부담스럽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거.
그래서 봤을 때 이제 온라인 상대 전적에서는 변현제가 최호선을 만나서 십 레트로 안에서의 승률은 테란이 프로토스를 상대로 현재까지 온라인상에서 어, 집계된 어, 전적은 테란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냥 호선킹이 잘해. 쉽지 않아. 거기다 단판. 그리고 레트로가 은근히 테란이 할만해. 그리고
프로토스 상대로.
오, 오,
또 플러스 알파로 현제가 원래 더 잘하긴 하지만
그런 의미까지 생각을 해보면 변수는 충분히 만들어져 있다.
네,
인간 상, 상성은 변현제가 조금 더 높기는 한데 최호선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다가 맵 데이터까지 종합을 해보면은 두 선수 모두 다 할만한 구석이 이 아래서는 있다 생각이 듭니다.
현제가 약간 경기력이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경기력 자체가. 그래서 이게 단판이기 때문에 삼 판 이선이면 이선이면 현제가 무조건 올라간다 생각하겠지만
맞습니다. 데이터에서는 거의 천적 관계입니다.
단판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제 살짝 그냥 역배 한번.
변현제 선수 압도하는 승수를 자랑하고 있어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운영을 에, 이제 살고 있으나 좀 타이밍적인 그런 부분을 많이 노린 구도가 꽤 많았단 말이에요.
자, 테란 지금 배떤가요? 지금 서플 위치가 배떠? 배떠가 아니라 가스를 올렸죠.
그래서 너무 과감하게 프로토스가 배를 불리다가는 당할 수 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토스가 땡 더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factory, factory build입니다.
계속 긴장되는 승부. 최호선 선수도 뭔가 좀 코너에 몰렸을 때 불가사의한 힘을 내면서 상대를 압박하고 승리 따내는 기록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자, 토스는 지금 한 시 갔다가 지금 막서치. 기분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금 프로토스.
네,
변현제 선수 입장에서 부담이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최호선에게 방심하다가 당하는 경우들이
자, 기분이 썩 좋진
네,
있어요.
않은데, 자, 테란은
맞습니다.
이 선수가 이제 온라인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라든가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들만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약간 쉬운 상대다라고 만약에 착각을 하다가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의외로 꺼내드는 막 맹만 빌드들 혹은 이런 경기력 이런 부분이라든가 막 이런 데서 이제 최호선 선수가 그러니까 ASL 초창기에 테란전, 아, 프로토스전에서 많이 보여줬었던 게 골리앗 일찍 뽑아가지고 이제 뭐 스캔이라든가 이런 것들 활용해서 옵저버 다 잡아내고 이제 메카닉 병력 이끌고 나가서 막 defensive 쓰면서 프로토스전에서 막 끝내고 이랬던 경우도 있거든요.
자, 서치 방향 볼게요. 자, 테란 one search. 아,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 변현제 지금 위기예요. 자, 여기서 마린 한 마리 더 찍겠죠. 십칠에서 십팔인데. 이거, 이거 기분이 좋지 않아. 기분이 좋지 않아요. 자, 에스씨브이 한 마리 더 나와야죠, 테란. 여기서 컨트롤 중요합니다. 여기서 컨트롤 중요합니다. 여기서 컨트롤 진짜 중요해요.
네.
그러니까 변칙 타이밍이 본인만의 변칙 타이밍이 있는 선수라서 진짜 정찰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왜 zealot 안 찔렀어? 현제야?
네, 이런 러시가
있는데 여러 가지로 좀 고려해야 될 만한 요소가 다른 테란과는 좀 다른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어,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 어, 근데 vulture 안 뽑았다, 테란. 어, 잠깐만.
물론 변현제도 그런 부분은 마찬가지입니다.
어, 테란 왜 vulture 안 뽑았죠?
오, zealot들 지금 뭐 진짜 무섭게 쳐들어왔어요.
어?
예.
고기 들어와서요.
예.
지금 몰고 다니죠.
안전지역에서 그냥 걷어냈어요.
뭐해?
물러나고 서게끔 만들었습니다.
네.
또
이거 one zealot이라고 그냥
네, 뭉쳐 있습니다.
오,
확신했나?
피해를 최소화해야 되는데요.
에스씨브이들 길 막아요.
아, 끝났어 이거는
칼 풀었습니다.
오, 야야야, 예, 예, 들어오는데요.
게임.
어!
뭐해?
칼날에, 칼날에. 자, 들어갑니까? 좁은 길 위에서 칼 짧아요.
어, 근데 존나 잘 먹었다.
오, 저 에스씨브이가 터지는 장면은 거의
미쳤다.
네.
없었다고 보거든요.
네.
오,
머리는 지금은 좀 잡았는데 두 개 정도는 잡았는데 에스씨브이가 커버를 하면서 one zealot one probe는
네.
마린 몇 개 잡혔죠, 여러분들?
그냥 죽었죠.
지금 이거?
오, 정리가 됐습니다.
세, 마린 세 개 잡혔나요?
vulture 하나 센터 쪽에 있어요.
probe 한 마리, 마린 세 개. 탱크 나오잖아, 이거.
dragoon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vulture야?
네.
자, 이어서 내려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만 원벌처가 예술적인 플레이를 해봅니다.
그리고 왜, 왜, 왜 토스 할만, 할만하냐면, 지금 마린, 마린이 없잖아. 마린 벙커 없어가지고, 이거, 토스가 이거 옵저버 나왔을 때, 테란 입장에서 빡세요 이거.
내려앉히고 안정적으로 자원 채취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
모드업도 빨리 해야 되고 테란 입장에서 좀 잘 짤 수가 없어.
대박을 쳤습니다.
테란이 뭐 나쁘다 정도는 아닌데 냉정하게 보면 이거 토스가 할만하죠.
뭐 물론 그 타이밍에 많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여기 여섯 때렸어요.
삼렉 지금 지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할만하려면 토스가.
저 터렛이 없어요.
워워워워.
셔틀! 안돼!
와, 한 방에.
리버 터진다!
원골리앗으로 막나요?
네, 와와 와, 잠깐.
자, 그럼
어
오.
탱크
잠깐만! 망했다 토스!
야,
잠깐만 뭐해!
와우.
자,
결과 중요해요.
야, 야, 이거
여기
네.
뚫어요?
zealot 하나.
아니 못 뚫잖아 이거.
어? zealot 하나로 아래쪽에 탱크는 다
어,
아니 탱크 와 잡았다.
잡았죠.
위에 원더
와
위쪽 탱크까지
탱크.
아니 왜 탱크 아니 잠깐만.
옵저버가 지금은 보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탱크까지 하나
네.
아 이리 가, 아 그래도 좀 소모는 했는데
잡았는데, 자, 더 지금은 공격을 예.
어, 탱크 진짜 못해. 와.
네, 이게 터렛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상대의 늦은 리버는 예상이 가능했었는데, 그러니까 터렛 없이 원골리앗으로 저 리버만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탱크가 너무 교환, 교환을 많이 당했어요.
토스 존나 잘 싸웠다. 아니 소모가 됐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토스가 망한 줄 알았는데 아니 토스가 망한 줄 알았는데 은근히 소, 소모가 되긴 했어요.
네. 탱크가 좀 터졌고 트리플에 일꾼 붙이면 자원 채취가
아,
아
준비하고 두 번째.
오, 찝찝하겠네요.
잠깐만 사넥을 못 지었어요 이거. 테란 이거 up 찍지 않았나요?
그래도 이제 터렛을 누르지 않았기 때문에 아까 옵저버를 통해 이게 시야를 다 밝혀줘서 좀 강제로 탱크를 교환당한 경우도 아, 감도 있긴 한데 어쨌든 터렛을 두 개 좀 지었기 때문에
이, 일업? 삼 게이트, 사 게이트, 사 게이트에 아 지금 사넥을 못 지었어.
네.
그 미네랄들은
아니 테란이 나쁘지 않아 지금 상황이.
아, 추가로 들어온 일꾼까지도 끌어냈어요. 시간을 조금 더 벌었는데요. 팩토리 늘리죠.
이거 이거 사넥을 계속 못 찍고 있잖아.
로보틱스
한시에 지금 vulture가 지금 다 보고 있고 못 찍고 있는 거.
방향을 바꿉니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뺐어요.
이러면 테란 입장에서 지금 급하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테란은.
통해서 확인을 했죠. 하나라도 올라가는 거. 이걸 속업 셔틀을 진짜 평소보다 원래는 한두 개 정도 쓴다면은 그 이상을 지금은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천천히 팩토리 늘리면서 유닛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기다리면 되거든요 테란은. 어 잠깐만 여기 네 개 내린다!
그래서
자, 여기 한번 내려놓고 들어가서 피해를 입힐 생각까지도 하고 있는데 마인 매설까지 해놨습니다.
내려서 열두 시 가잖아! 이거 마인 박아놓고 리버 셔틀 떠났다 한 시에.
아예.
또 엉뚱한 위치로 온 거거든요.
네, 이 위치로 와서 여기 어 dragoon 두 개가 내리고, 와, 이거 하나 체력이 많이 빠졌어요.
와 존나 잘해. 미쳤다. 잠깐만 하나 빨피야 dragoon 밑에 거.
체력 올라오고 점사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Probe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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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어우. 자, 이건 와, 이것도 좀
최소 지금 반부대 잡았습니다.
네, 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캐논 완성되기 일보 직전 타이밍에 왼쪽 문으로 들어가서 지금은 probe를 와,
와, 이거 아니 지금 야, 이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예. 제가 센 것만 한 열세 마리 잡았어요.
네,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와 반파, 반파 이상 냈습니다 지금.
저 거기 일꾼을 꽤 많이 잡았습니다.
아 이거 좆됐다 이거 토스 이거 진짜로 이거. 테란 up 이제 공이업 되지 않아 이거?
병력 나오는 타이밍 육 팩이에요.
네. 육 팩에서 지금은 병력을 가지고 아예 지금 힘을 숨겨서 올라오는 체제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얼마만큼 또 시간을 끌어주느냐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와 밀고 들어오는 것 봐. 개빡세. 아 이러면서 vulture 한시 뛰잖아. probe 못 붙잖아 이러면 한시에 probe 못 걸어가 이거.
병력이 아직까지 부족하거든요, 프로토스가.
그리고 확장 의지까지 갖고 있어서 테란에게 병력이 얼마 없다는 걸 들키는 순간 이건 꽤 위험한 상황이겠네요.
지금 봐봐. 아 조졌다. 어
네.
네, 오, 야, vulture 밀고 들어가서 여기 열, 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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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지죠?
어떻게 하는데 이거. vulture 컨 하나? 와 컨 한다. 와,
야!
오,
와 그래도 이거 컨
Dragoon
오, 야,
좋았다.
만만한
와, 뭐야?
역시 변현제.
같이 가는데요?
와, 같이 갔어요 결국.
네, 같이 갔어요.
네, 저승으로 끌고
와 이걸 이겼어?
야,
들어가서 야,
오벌 쳤는데
어, 이걸 데려가요?
요거를 지금은 one zealot 원드라로 막은 겁니다.
이거 이겨주나? 아 근데 모른다.
야, 같이 가자.
아.
너 죽고 나 죽자!
와!
와, 더블 킬.
네.
진짜 취권입니다 이거.
아니 이거 up, up 얼마나 되죠 지금?
야, 이거 와, 난리가 났.
어 그래도 여기서 변수 노리려고?
네.
여기 탱크 두 개가 모인 상황인데 공일업.
공일업인데? 업이 안 돼요 근데.
네, 탱크가 모였고 그다음에 시간을 벌어서 어쨌든 병력이 모일 때까지 좀 시간을 벌어주려고 종료했었는데,
어 근데 지금 일로 오는 거는 다 보고 있죠? 보, 보고 있어요? 옵저버 커트?
자, 이게 다시 vulture가 들어가고요.
한시 캐논 깨집니다!
어, 이 지역은 화면만 봐도 이건 프로토스 입장에서 그러니까 미래가 파괴되는 위치예요.
한시 캐논 깨져요! 어?
네, 여기가 돌려야 자원 클릭 여기서 포토 잡.
이제는 찔러도 정면을 못 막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견제는 소모 병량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경기는 지금은 확정적인 vulture가 아닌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vulture 갈 때 이거 vulture 지금 잠깐만 한시 probe 껐는다!
게다가
아, 이거 이 뿔리겠어요.
아 이거 너무 커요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올해 최우선.
야, 이거 정면 대결이 안 됩니다.
아니 이거 지금 큰일 났어.
그래서 빈집성 공격 계속 가면서 나중에 High Templar의 스톰이 사용될 때 만들어지는 변수, 이런 것들을 지금은 기대를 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졌어 이거 토스 못 막, 이거 못 이겨 이러면. 와 이거 간다. 와 가는 포스 봐봐 지금. 와 그냥 가버리네. 그래 가는 판단이 맞지.
자, 내려놓고 지금 여기서 싸움을 걸자.
마, 막으러 오는 것보다 지금 상황에서
지금 테란의 기세가 어디까지
내려옵니다.
가면 못 막거든.
왔는지 얼마만큼인지 몰라요.
어차피 테란은 어찌어찌 막을 수 있어.
네. 양이 좀 상당합니다.
자, Templar까지 만약에 없어지게 되면은 이건 진짜 막을 수 있는 힘 자체가 지금도 없지만 많이 부족합니다.
Templar 있는데 이거 커트 가능한가요 테란? 멀테 싸움이거든요 이거 지금. 아 vulture 봤어요 지금. 아 마인에. 아 이거 졌어.
아, 자, 이 위치, 아, 문 열립니다.
엉뚱한데 마인.
야, 이거 시간 가나요?
아 마인이 저기 있을 줄 모르지.
야, 이게 거의 다 왔죠. 문
예, 문
결국에 테란 앞마당은 막혀요 이거.
열었습니까? 열어 제끼려고 하고 있죠.
와.
한 방이 있네요.
네.
그러니까 드랍 코스 하나 잘 짠 걸로 이 경기를
여기는 결국에 막힌
우와. 최우선.
건 아니거든요 일단.
자, 앞마당 쪽에 탱크는 지금은 다 어, 제거를 하기는 했었는데,
잠시만요. 자,
네, two reaver.
자 탱크 대박.
네.
자, 여기서 지금 터트리고 있어요.
자, 자 리버.
자, 리버 하나 아케이드 필사적으로 지금은 또 수비를 하려고 하고
네.
자 리버.
있죠.
자, 아케이드 한 방으로 여기서 버텨내기 위한 그 움직임들인데,
자 미친 컨트롤 나왔다.
네.
와
자, 탱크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여기가 합니다.
졌어.
예, 정면에서는 힘으로 안 되니까 이런 판단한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테란 삼일업이야. 그냥 업, 업도 너무
그렇죠.
자, 위에서 내려놓고 리버로.
잘 돼 있고 이거는.
네. 어차피 지금은 상대방도 공격을 위해서 자리를 다 비웠기 때문에, 예,
어? 어? 야, 이런 병력이?
어? 근데 잠깐만.
병력은 한정적이고 테란의 병력은 한정적이고 건드려야 될 때는
어? 어 잠깐만 여기서?
어?
많고,
팩토리 장악?
아 근데 드라가 너무 없어.
열두 시까지 지금은 내 버려두고 여기 그냥 본진 더 중요한 데를 장악하자.
네, 돈 없어요?
자, 돈이 없습니다.
아 근데 이게 하, 병력이 너무 없어.
네, 돈 없어요?
셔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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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이겨.
날아갔지만 한 시간 돌아가고, 자, 여, 여섯 시 쪽에
열두 시 깨졌어. 졌어. 여섯 시 여섯 시에 십이 붙었어. 졌어.
아, 이거
이거
와!
셔틀 살아남아야죠.
끝났어.
자, 여기에 승패가 갈려, 갈립니다.
네, 자원이 많지가 않습니다.
어?
어,
테란이.
어?
자,
다 셔틀!
어 잠깐만.
여기 샤, 샤 나오고요.
셔틀에서 풀 셔틀 아니라도,
뭐 얼마나 있나요 여기 병력?
네, 지금 내려놓고
자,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어
이제 진흙탕 싸움 나오고
테란도.
그래도 팩토리 쪽.
있어요.
아 근데 아 병력이 없다.
자, 병력 빨리 태워야 되겠고요.
아 너무 없다.
그러니까 확장은 먹어라.
병력이 없어도.
나오는 족족 다 잡아줄게.
네.
이런 마인드가 돼야 되는데
병력이 없어도 너무 없어
오.
그렇죠.
토스가. 안돼 안돼
자, 나오는 병력 여기서도 어, 두기 두기 한 두, 와.
저 마지막 점!
안돼 안돼.
네.
와, 여기 자투리지만 미네랄을 값을 하거든요.
여기 잡고. 네, 여기 릴레이.
한 시간 돌아갔었으면은 그 다크가 조금 더 일찍
와 탈락이네 변현제.
그렇죠.
싸웠으면은,
추가 병력이 이제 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네.
아, 괴물들 몰려옵니다. 아, 그런데도 쉽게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하, 진짜 그렇죠.
체제
지제.
이변의 주인공.